전도서의 지혜의 중요한 부분이 카르페 디엠하고 닮아 있습니다. 카르페, 라틴어죠? 카르페 디엠, 붙잡아라, 꽉 잡아라. 디엠, 날, 날입니다. 날. 그날을 꼭 붙잡아라. 이런 뜻입니다. 이것은 욜로가 아닙니다. 욜로는 you only live once. 너 딱 한 번 살아. 이런 얘기잖아요. 그것처럼 바보 같은 말은 세상에 없습니다. 우리는 딱 한 번 죽지 매일을 삽니다. 우리는 딱 한 번 사는 게 아니라 매일 살고 딱 한 번 죽어요. 왜 우리가 딱 한 번 산다 그러는 거예요? 카르페 디엠 이 말은 흔히 오해되듯 오늘 하루 그냥 즐겨, 욜로가 아닙니다. 오늘은 확실하고 내일은 올지 안 올지 모르고 과거는 지나갔으니 오늘 있는 이 날을 충실히 살아라, 이렇게 말하는 게 카르페 디엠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속담으로 내일 지구가 멸망해도 나는 오늘 한 그루의 사과나무 심겠다. 그 말이 카르페 디엠입니다. 즐기란 뜻이 아니라.